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으랏차차 특공단 박재영입니다. 오늘 지금 코엑스의 코리아 빌드에 지금 도착했는데요. 제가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늦었어요. 지금 현장에서 좀 늦게 끝나가지고 차가 너무 막히는 이 강남 한복판을 뚫고 코엑스까지 달려왔습니다. 지금 두 시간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새로운 어떤 재미난 아이템이 나왔는지 한번 보고 그 아이템을 갖다가 이제 저는 어떻게 해석해서 그걸 이용하는지 그런 걸 앞으로 영상들에서 보여줄 겁니다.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들어가시죠. Let's go! 어, 이게 지금 코리아 빌드 맵인데요. 일단 지금 A홀, A홀에 먼저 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삼 층 C홀, 그 다음 삼 층 D홀 순서로 돌고 마지막에 시간이 되면 일 층 B홀까지 볼게요.
보셨을 때 이거는 꼭 가서 봐야 한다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을까요?
오늘은 제가 앞으로 구옥 주택을 제가 다시 좀 새롭게 리모델링을 하거나 이제 건축을 하는 걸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주택 관련된 거 아니면 외부의 아이템들 이런 걸 좀 눈여겨서 오늘 볼 생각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이렇게 강판이나 아니면 방수 관련된 거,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목재나 이런 전원주택 라이프 뭐 이런 것들 좀 위주로 한번 돌면서 이제 여기는 어떤 것들을 취급하는지 한번 보고 나오겠습니다. 코리아 빌드 Week 특경. 원래 박람회장은 이렇게 사이드로 해가지고 끝까지 가서 이제 지그재그로 해서 돌아야 됩니다. 아니면은 제가 봤던 데 또 보고 또 보고 이제 그거 알죠? 이쪽은 좀 어, 유명 브랜드들 라인이네요. 지금 리바트, 엘엑스 지인, 한샘.
바닥 세 곳에 침수 오염 방지하는데 얼마 정도?
어, 저 혹시 이거 단가표 좀 받을 수가 있을까요? 신축 공사를 많이 들어가서.
아, 네.
아, 거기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네네.
오염 방지하면 삼만 원.
어, 감사합니다. 어.
교수님, 이런 식으로 카탈로그를 갖고 다니는 건가요?
네. 어, 받고 다니는데 이제 제가 줄눈 시공을 많이 하잖아요. 보니까 지금 친환경 소재로 이제 재료를 써가지고 이제 줄눈 시공을 한다는 업체여서 어떤 걸 쓰는지 한번 궁금해서 일단 카탈로그를 받아왔습니다. 오, 환풍. 여기는 시공을 같이 하는 업체인가요?
아, 시공은 아니고 좀 자재 쪽만.
자재예요?
예.
이거는 그러면 지금 어디를 대상으로 지금 만든 거죠?
원하시는 위치에 어디든 붙이고 나면은 필, 미세먼지가 똑 떨어지.
어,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디퓨저나 시로코펜 공사를 되게 많이 하는데 이런 필터가 있으면은 일단 공기 순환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좀 제가 잘 활용한다면은 좋은 뭔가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백조가 엄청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요. 진짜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역시 백조 하면은 사각볼이죠, 사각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어, 되게 심플하고 이쁘게 생겼네요.
네.
나중에 이걸로 한번 해보고 싶을 마음이 들 정도로 예쁘네요.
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돈은 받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이거는 어떻게 생긴 거죠? 시, 시공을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는 그냥 일반 대리석인가요?
세라믹입니다.
세라믹. 세라믹을 파고 이 안에 지금 열 그게 들어있는 건가요?
그렇죠. 인덕션이 그 밑에 있죠.
아, 저 옛날부터 되게 영상이나 이런 걸로 많이 봤는데 실물로는 지금 처음 봤어요. 어, 근데 이쁘네요, 일단.
어, 정말 예쁘네요.
그러니까 저게 돌을 따로 따서 이렇게 원형을 넣은 게 아니라 실제 원장에서 따니까 이제 그 돌의 간지라고 하죠.
원장,
이제 문양. 그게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따봉! 오! 어, 이런 거 너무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어우,
홈 사우나입니다. 홈 사우나. 오.
사운드 좋아하십니까?
어, 사운드 좋아합니다. 음악을 일단 좋아해서 사운드도 좋아합니다.
음악 중에 랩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크릴랩.
어... 일단 여기 코리아 빌드를 다녀보면은 되게 비슷한 업체들이 매번 많이 나와요. 어, 근데 보면은 되게 좋아요. 그냥 매번 이렇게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고 싶어서 이런 데 참여를 항상 하고 있다는 거 굉장히 멋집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벌써 다섯 시가 다 됐는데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속도를 좀 내서 어, 돌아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안녕하세요. 이거 카탈로그나 이런 것 좀 받아갈 수 있을까요?
네.
이거 뭘로 지은 건가요?
요게 유칼립투스예요.
어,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여기는요, 아까 제가 입구에서 그 맵 보면서 한번 가보고 싶다는 업체 중에 하나인데 어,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전원에다가 큰 테이블 놓고 이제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고 그런 공간이에요. 근데 비가 와도 비를 막아줄 수도 있고 이제 어두울 때도 위에서 빛이 나가지고 밤낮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날씨 좋은 날은 개방해서 쓸 수도 있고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카탈로그가 있나요?
어, 카탈로그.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어, 피디님. 아, 제가 지금 좀 많이 피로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데 지금 영화 좀 한 편 보고 가도 되겠습니까?
그러십니까?
따라오시죠. 아, 아. 일단 여기가 지금 뒤에 보이시는 요 루버, 음향 사운드 이런 것과 지금 콜라보를 해서 어쨌든 이런 공간을 만들어놨는데, 오, 진짜 여기 엄청 좋습니다, 지금. 어, 사운드, 사운드가 장난 아닙니다. 어, 이런 일단 공간도 좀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저 문 뭐예요, 지금? 원목도어 카탈로그 하나 봐.
오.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시스템 창호랑 원목 도어 이런 걸 이제 취급하는 데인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정리 진짜 멋있네요.
네, 나중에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일단 저희가 이제 이런 아이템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은데 사실 공구 코너 지나가면 이제 피가 그냥 막 부글부글부글 막 폭발하죠. 그냥 지금 공구. 야,
우와, 우와.
아, 이거 살려고 했는데 어떻게 돌려요?
이렇게 이거 누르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자르면 되겠네요. 이게 보통 저희가 이렇게 날, 날을 몇 가지를 막 많이 쓰거든요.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인터넷으로. 근데 오늘 실물 영접한 겁니다, 이거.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죠?
이거 다, 다리털 밀고 머리 깎고 하는.
어, 대형 바리깡이.
네.
어, 이렇게 윙.
네.
어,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빨리. 지금 진짜 볼 게 너무 많아요. 지금 나 오늘 어떻게. 아, 지금 여기 어떻게 절, 절반도 못 들어왔습니다, 지금. 윙. 진짜 지금 이십팔 분 남았습니다. 이십팔 분. 아닙니다. 지금 스물여덟 분 남았습니다. 스물여덟 분.
대표님, 오늘 어떠셨나요?
네. 어, 일단 좀 많이 아쉽고요. 어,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일단 좀 빠르게 돌면서 최대한 눈에 들어오는 업체들만 가가지고 카탈로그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사무실에 가서 이거 받아온 카탈로그 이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볼 예정입니다. 가시죠. 차가 엄청 막힐 겁니다. 이곳은 강남. 어, 일단 박람회를 다녀왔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별로 평소보다는 카탈로그를 그렇게 많이 받아오진 못했어요. 그래도 좀 관심이 있어 보이는 카탈로그들을 열심히 모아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굉장히 많아요. 안전에 관련된 것도 있고 카페트, 테라스, 사우나, 기타 등등 음향 관련된 거 오늘 좀 많이 나왔죠. 이제 이 중에서 제가 조금 눈에 가는 거는 안전에 관련된 이 업체예요. 여기는 주차, 도로, 학교 안전시설물들을 취급하는 업체고 생산해서 획기적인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앞으로 공부를 좀 열심히 하고 이거를 좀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전 관련된 업체 말고는 뭐 다른 업체는 뭐 좀 관심 가는 업체는 없었습니까?
있었는데 거의 카탈로그가 없어서 문자로 보내줬어요. 디퓨저에다가 엘터, 에어필터, 예, 에어필터.
아, 통풍기.
아, 그리고 이것도 여기 업체도 좀 관심이 갔는데 이렇게 다섯 개를 가져왔어요. 이게 한 회사 거거든요. 여기는 내외장 박판 세라믹 패널도 만들고 포셀린 테라코타 패널도 만들고, 얘는 종합 안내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거고, 로자 금속 기와, 금속으로 만든 이제 기와입니다. 지붕재. 얘는 지붕 창과 이제 천정 이런 것들을 만들고요. 그리고 준불연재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도 되게 관심이 갔어요. 이제 내장재로 외장재로 되게 좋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회사도 좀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볼 생각입니다.
소감을 얘기해 주신다면 어떠, 어떠셨습니까?
일단 평소보다 좀 너무 시간이 짧아서 좀 많이 아쉬웠고, 그래도 나름 열심히 돌아서 많은 업체를 본 것 같고, 그리고 항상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제 업체들이 어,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서 이런 데 참가를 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런 거에서 너무 일단 감사해요, 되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서 이렇게 좋은 아이템들도 많이 봐올 수 있는 거고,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공부를 하고 제대로 이제 활용 방안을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곳을 다녀와서 이런 업체들을 찾아내고 저만의 스타일로 어떻게 이걸 해석해서 어떻게 풀어나가고 이걸 어떻게 진짜 실전에 사용을 하는지를 한번 앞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피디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요즘 구독자와 조회수가 좀 늘어나고 있는데 정말 감사하고, 제 영상을 잠깐이라도 스쳐 지나가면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으랏차차 특공단 화이팅!